그 시간 동안 우리의 목표는 남편에게 다정한 말 한마디를 듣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갖게 하는 것이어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연애 같은 결혼 생활을 도와드리는 소통 연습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어른에게도 아이에게도 너무나 중요한 부부관계, 돈 들이지 않고 회복할 수 있는 방법을 알 수 있습니다. 행복한 부부가 되는 방법은 사실 간단하고 쉽습니다. 서로 존중하고 배려해라. 그걸 모르는 분이 계실까요? 우리는 몰라서가 아니라 알고 있어도 그 상황이 되면 도저히 그럴 수 없기 때문에 실패 경험이 쌓이게 되고 결국 행복까진 바라지 않게 됩니다. 그렇게 사랑받는 아내보단 헌신적인 엄마가 나의 메인 역할이 되어버리는데요. 하지만 부부의 친밀도가 아이의 자존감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은 이미 여러 심리학자에 의해 밝혀진 사실입니다.
아버지가 아들한테만이 아니라 딸한테도 점점점 중요한 역할을 해야 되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건 뭘까요? 엄마를 많이 사랑해 주는 거.
그러니까 우리는 내 아이의 자존감이 높아지고 마음이 단단한 아이로 키우려면 내가 먼저 남편에게 사랑받고 우리 부부가 사이좋게 지내야 한다는 거죠. 비현실적으로 느껴지시겠지만 눈을 감고 한번 상상해 보세요. 남편이 날 너무 사랑하고 그 모습을 본 아이들은 나는 정말 소중한 아이구나 라는 생각을 하면서 성장하는 거예요. 자존감이 아이에게 단단한 땅이 되어주듯이 행복한 부부관계는 이 험한 세상 살아갈 수 있는 힘이 되어줍니다. 오늘은 행복한 부부가 되기 위한 네 단계 중에 마지막 공유하기에 대해 말씀드릴 텐데요. 아주 간단하지만 어려울 수 있습니다. 우리는 원래 그렇게 애교 있는 사람도 아니고 다정한 사람도 아니잖아요. 하지만 이 작은 변화로 삼 개월 안에 내 아이의 자존감이 올라가고 내가 남편에게 사랑을 받게 된다고 생각해 보세요. 삼 개월 뒤에는 내 노력이 너무나 작게 느껴지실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언제, 무엇을 어떻게 공유해야 하는지 구체적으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루틴을 가지고 지속적으로 하는 거예요. 어떤 상황이 됐을 때 문제를 해결하려고 대화하면 우리는 반드시 실패하게 됩니다. 그렇게 실패 경험이 쌓여서 좌절하거나 상대방을 비난하게 되는데요. 저는 오히려 그런 상황이 온다면 그때는 대화를 멈춰야 한다고 말씀드려요. 대화는 평소에 아무 일 없을 때 숨 쉬듯이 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하루에 한 번이라도 꾸준히 하시고 최대한 짧게 해주세요. 그리고 항상 강조드리지만 상대방의 반응에 연연하시면 안 됩니다. 그냥 매일 한 줄 일기를 쓴다 생각하시고 문자를 보내는 것으로 시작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렇게 우리가 공유해야 할 것은 세 가지인데요. 첫 번째, 내가 듣고 싶은 말. 두 번째, 내가 기억하고 싶은 것. 세 번째, 상대방이 듣고 싶어하는 말. 그 중에 하나를 매일 짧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은 어떤 말이 듣고 싶으신가요? 성향에 따라 다르겠지만 사랑해, 좋은 하루 보내, 괜찮아? 이렇게 누군가에게 생뚱맞게 들어도 기분이 좋은 대사가 있습니다. 이런 말들은 내가 먼저 던져놓으면 언젠간 나에게 돌아오는 부메랑이라고 생각하시고 그냥 막 던지시면 돼요. 오글거려서 못 하시겠다고요? 그렇다면 이모티콘의 도움을 받아보세요. 하지만 감정이 잘 드러나지 않는 문자라고 해도 이모티콘보다는 내가 직접 타이핑을 한 것이 더 효과적이니 시작은 이모티콘으로 하셔도 한두 달 뒤에는 직접 문자를 써서 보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두 번째, 내가 기억하고 싶은 것은 나의 감정에 대한 부분인데요. 특히 긍정적인 감정과 기분 좋은 에피소드에 대해 공유해 주셔야 합니다. 사소하지만 미소 짓게 했던 것들이 있잖아요. 예쁜 하늘이라든지 아이의 귀여운 모습을 남편에게 짧게 이야기해 주세요. 세 번째는 상대방이 듣고 싶어하는 말인데요. 이 부분이 가장 어려울 것 같지만 사실 가장 쉽습니다. 남자들이 듣고 싶어하는 말은 정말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인정해주는 말입니다. 솔직히 백 퍼센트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텐데요. 그러니까 이건 뭐 그냥 외우고 복사 붙여넣기 하시면 됩니다. 매일 하는 당연한 것이라도 굳이 말해주면서 수고했어, 고마워 이렇게 말해주면 남자들은 무조건 좋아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 번째 인정해주는 말을 가장 자주 해주세요. 그리고 이, 삼 일에 한 번은 내가 기억하고 싶었던 것을 나도 기억할 겸 남편에게 공유해 주시고 아주 가끔은 내가 듣고 싶은 말을 남편에게 해주는 거예요. 감정이 없더라도 습관적으로 지속하다 보면 남편은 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그 시간 동안 우리의 목표는 남편에게 다정한 말 한마디를 듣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호기심을 갖게 하는 것이어야 합니다. 스페인의 철학자 호세 오르트는 사랑의 본질은 호기심을 갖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모든 남자가 인정을 받고 싶어 하는 것처럼 여자는 사랑이 필요하잖아요. 남편에게 호기심을 갖게 하는 것은 자기 자신도 모르게 아내를 더 사랑하게 만드는 것과 같습니다. 제가 영상에서 짧게 라는 표현을 자주 사용했는데요. 구체적으로 말하면 남자들은 다 듣지도 않지만 더 이상 궁금하지도 않게 됩니다. 내가 지금 너에게 준 그 다정함을 지금 나에게 당장 달라고 하지 마시고 나의 마음과 일상을 꾸준히 공유하면서 충분한 호기심을 갖게 한 뒤에 나중에 이자 두둑히 얹어서 열 배, 스무 배의 사랑으로 돌려받으시길 바랍니다. 자신의 상황에 맞는 구체적인 솔루션을 원하신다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하셔서 속상하고 서러울 때 찾아오세요. 해를 거듭할수록 가정에서 사랑받는 여자가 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